이름은 최복순이고요. 나이는 31년생입니다. 고향은 서울인데요. 언니하고 오빠하고 동생하고 사남매입니다. 부모님은 좋으신 분이죠. 어려서 고생 안 하고 잘 살았죠. 너무 착하죠. 오빠들고 다 동생과. 분위기는 좋았죠. 저는 나가서 뛰는 걸 좋아했죠. 숨기재기 그전에 뭐 그런 거 많이 했죠. 학교 친구들하고 저 옥수동 가서 여기 밥해 먹고 친구네 집에 가서 산에서 놀던 추억이 항상 있어요. 서울에 지금 신당동 거기 모습이야 그냥 서울 운동장 있고 을지로 육가 그쪽으로 해서 살았으니까 뭐 동네는 그냥 그랬어요. 제가 늦게 서울로 가가지고 노량진에서 서울로 가가지고 일본 학교를 못 가고 저 조선 학교 배화 학원이라는 데를 다녔기 때문에 친구들이 나이가 다 많았어요. 그래서 친구들 많은 애들이 한 대살 위 이렇게 된 애들하고 같이 생활해 나가고 놀아서 지금 한 아이가 서울서 안 살고 조금 지방에서 살아갖고 걔네 집에 놀러 가면은 목화, 뽕나무 따다가 갖다 주면은 퍼런 벌레들이 막 뜯어먹는 소리 아삭아삭하게 뜯어먹고 그런 소리 거기서 처음 들어봤지. 그러고는 시골은 아무것도 모르지. 그땐 애들들하고 막 저기 연극도 하고 그러고들 막 노는 생각이 나요. 뭐 그때는 뭐 천방지축이나 뭐 하고 싶다 뭐 이런 건 없었지 뭐. 그냥.
우리 고정 사촌 오빠가 그때 무슨 회사인지는 몰라요. 그래서 거기 조금 댕기다가 남학생이 쫓아다니는 바람에 <laughs> 그만뒀지.
음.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우리 자랄 때는 상사병이라는 병이 많이 돌아갔고 누가 따라다녀서 말도 안 하고 그때 학생이 사각모자 쓰고 대학생 같았는데 교복 입고 친구들이 셋이서 오면은 꼭 내 뒤 왔다가는 안 따라온대 자기네.
아, 음, 음,
그게 나, 야, 너 따라왔다. 너 좋아하나 보다.
음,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말도 한 번 건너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그만두고 안 다녔지.
음, 음,
그러다가 아버지가 내가 17에 돌아가셔갖고 20살까지 하얗게 교복하고 다녔지.
음,
그래서 20살에 6.25 사변 나고 피난 나가지고 피난 나가서 거기서 군인 아저씨 만나가고.
음. 그러면 배우자와는 그 피난 시절에 만난 거네요?
예.
아,
결혼식을 어디 가서 해요? 피난통에.
음,
그냥 부모님들 모셔놓고 그냥 했지.
음. 아, 네. 전통으로.
예.
네.
오남매예요.
아, 그래요.
우리가 군에서 제대해가지고 부산 갔다가 거기서 실패해가지고 아버지가 영등포로 먼저 왔다가 그때 애들들을 기차로 보냈는데 못 만나서 애들 잊어버릴게 왜 그게 제일 그때 기억나고 걱정되고 그때 많이 실망하고 했지.
음, 음, 음,
어렵기는 뭐 그때 애들 기를 때에 다 누구든지 어려웠죠. 뭐 그냥 그렇게 뭐 물질적으로 그냥 적은 게 아니라 제대해가지고 조그만 거 사업한다고 하고 하니까 애들 데리고 조금 방황하고 좀 고생 조금 했죠.
음,
글쎄 제가 해보고 싶다는 것도 그때는 남편이 워낙 주장이 세니까 뭐 내가 뭐 하고 싶다 뭐 이렇게 저기 하는 건 다 모든 것은 남편 주장으로 다 사니까 내 주장으로는 아무것도 하는 거 없었어요.
음, 음,
글쎄 뭐 그때 같으면은 그냥 내가 조금 더 공부를 했을 걸. 내가 그때 왜 공부한다 소리를 안 했을까.
음,
공부한다고 했으면 아버지가 더 보내줬을 텐데.
음,
그래서 그때 내가 조금 배웠을 걸 하는 건 좀 후회도 했어요.
음. 아.
내가 다 소중한 거예요. 자식들이지 뭐 다 자식들 잘 되고 저기 하는 건데 내가 남편이 다 모든 걸 주장을 하니까 내가 해주고 싶었던 거를 자손들한테 다 못 해줬죠. 그래서 그게 항상 후회돼요. 그런 건 내가 이제 친구들하고 친목회를 했으니까 여행일 있는 거는 뭐 다 안 가본 데 없이 다 다녔어요. 지금은 이제 그냥 뭐 자손들이 다 성장해가지고 다 결혼들 하고 다 자식들 낳고 사니까 그러니까 나야 뭐 지금 뭐 행복하죠. 자녀들이 다 열심히 진짜 돌봐주고 효자 노릇들 하니까 내가 혼자서 효자 받고 내가 해준 것도 없는데 내가 혼자서 지금 내가 자손들한테 이렇게 받고 호강하고 사는 거지.
네. 된 계기는?
내가 하나님을 51에 하나님을 영접하고서는 마음을 많이 의지하고 믿고 제가 결혼하기 전에도 천당과 지옥이 있다는 거를 내가 어려서부터 알았기 때문에 항상 마음은 그렇게 남한테 독하게 한 적도 없고 언제든지 하다 교회를 가야지 하다가 아버지 돌아가시고서는 성당에 가려고 십이단 문답 배우다가 6.25 사변 나가지고는 안 믿는 남편을 얻어 보니까 불교라 내 맘대로 못하고 그냥 살다가 아들이 결혼해가지고 며느리가 믿는 사람이 들어오고 가고 싶어서 나는 왜 안 데려가나 이런 마음이 들어가갖고 51서부터 내가 교회 나가기 시작했어요. 아들들도 결혼 안 했어도 다들 교회들을 다 하나하나 누가 교회 나가라 소리도 안 했는데도 아들들이 다 교회 열심히 나가고 또 우리 딸이 또 열심히 교회를 처녀 때 댕겼기 때문에 저희 집이 그냥 다 가정이 오남매가 다 믿음 안에서 살고 있으니까 제일 행복해요. 내 친척이 뭐 내는 본래 온순하고 내가 아 여지껏 산 게 내가 바보같이 살았구나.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살았나 보다 싶고 후회도 되고 내가 여태까지 나쁜 소리도 안 하고 여태 입다툼도 안 해보고 지금까지 내가 여태 살았는데 항상 남한테 입에 오르내리지 않고 하나님의 딸로서 열심히 그냥 신앙생활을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몸이 말을 안 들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좀 힘드네요. 남편이 온순한 사람이 아니라 성격이 좀 욱하는 성질이다 한 사람하고 살았기 때문에 내가 더 기가 죽어갖고 살았어요.
진짜 할 말도 못하고 말 대답도 한번 못 해보고 그냥 끌려 댕기면서 했는데 아마 그렇지 않으면 또 내가 어떻게 살아나갔는지 모르지. 이제 그러니까 항상 바보같이 그냥 끌려 댕기다가 살았으니까 지금도 뭐 별로 생각은 없어. 그랬는데 그냥 내가 너무 어수룩하게 주변 없이 살았구나 싶은 후회했는데요. 항상 미안하지. 해주고 싶은 내 맘대로 못 해줬기 때문에 그게 항상 후회돼요.
음.
지금 이렇게 딸이 와서 또 주일마다 와서 나를 돌봐준 게 하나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벌써 햇수로 3년이나 되는데 나 그동안에 와서 아픈 자리 만져줘서 이렇게 고쳐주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딸한테 고맙고 딸 결혼시켜도 내가 해주고 싶은 거 못 해주고 그래서 항상 후회되네.
그래도 이제 다들 잘 은혜로 살아가니까.
예, 예, 다 신앙생활들 해가지고 다 은혜로 또들 다들 자기네들 열심히 또 사니까 감사하고 고맙고 건강 주셔서 너무 고맙죠.
네. 네. 남은 여생을 하고 싶으신 일을 하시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갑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